지금은 네 시 오십 분이에요. 사무실 가서 옷 입고 짐 마무리 싸고 공항으로 가야 돼요. 이렇게 다시 저희 제작 가디건 입고 린넨 슬랙스 입고 이제 가보려고요. 음, 지금은 다섯 시 십오 분이에요. 이제 얼른 가야 돼요.
이거 뭐야?
우루, 우루샷, 우루샷도 먹어야 되고.
아, 아, 무사. 우리 피곤할까봐.
와, 우리 진짜 살겠다고 진짜. 아르기닌, 아르기닌.
오, 이거 뭐야?
아르기닌 살겠다고 이렇게.
우리 뭐 우리 가, 가서 쓰러지면 안 되니까.
진짜 웃겨. 그러니까.
나 동영상이다.
오월 좋아요, 오월.
어, 오늘 오기 잘한 것 같아.
첫 코스는 역시 김만복.
멘트가.
멘트가 아주.
까?
컵으로 먹을까요?
허브에서 째깐째깐씩 먹을까?
아니면 그러면 죽이랑 미역국을 먹을까요?
그래.
아니, 아, 나
국물 있으니까 아니면 죽, 죽, 전복죽 한번 먹어볼까? 아니면 다른 거?
뭐, 뭐, 뭐 땡기는 거 있어, 언니?
하나. 음. 아, 수미가 너무 좋다.
너무 좋다.
그 뒤에 사람 지운 어플 없지, 너?
아, 그럼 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
아, 나 밑에 구강을 안 해가지고.
아, 저도 최근에 했어요.
아, 진짜? 나 밑에 다 깎였어, 지금.
응. 저도 이거 일 년 신고 했어요.
아, 아, 그렇게 해도 구강이 돼?
그렇게 해도 상관없다던데요?
아, 그래? 나.
근데 오히려 샐러드를
뭐야, 이거? 아, 그 성! 안에 그 밀키트가 같이 들어, 아.
어.
내가 정말 이게 처음이라니.
너무 맛있겠다. 우와.
오. 아, 철저하다, 너.
언니가 매직 펌킨 팔아서 그것도 먹고 여러 가지 그냥 뭐 회, 응.
아, 그 같이, 아, 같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먹어? 어머, 어머. 여기, 여기 바지 지퍼, 저, 어, 아, 어, 그거. 어.
유자 슬러시가 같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, 언니.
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어, 귀엽다.
귀엽다.
언니 빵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- 여기는 파운드고, 근데 여기보다 저기 있는 게 더 응.
아까 그 그게?
언니 뭐 먹고 싶어요? 야, 드세요. 여기 너무 예쁘다.
어, 진짜 이쁘다.
너무 귀엽다.
응.
그리고 살짝 커피를 잡고 저쪽을 쳐다보는 거야.
아, 그래?
어,
진짜 살짝 가릴게.
다리를 반대로 꼬는 게 더 나을걸요?
요렇게?
반대로 까서 그래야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가니까.
아, 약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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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?
어, 맞아요. 너무 그랬어. 아니 아니요. 그렇게 머리 여기도 다 꽂아야 사진이 예쁘게. 이 약간 이 약간 이 코기름을 붙여야 돼.
뭐야, 이 약간 이거, 어.
이거 코기름이거든요.
아, 지금 코기름이야, 지금?
코기름. 어.
어.
이거 떴죠?
어, 아, 잠깐만. 브이로그 아니지?
어, 촬영. 어, 제 거예요.
아, 오. <laughs> 어머, 수빈아, 저 삼각대 너무 탐난다.
아니어도 어차피 누구한테나 얻을 수 있는 건데 그랬더니 성현이가 그건 아니지. 그건 또 싫지. 근데 나는 내 기준에 같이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는데.
예쁘다. 양쪽에 딱 숲 있어가지고. 오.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. 오. 예쁜데? 어, 아까보다 조금 맑아졌다. 어, 딱이야, 딱이야.
연락 굳이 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.
아, 그래요?
그러면은 고객님 그
이거밖에 없어서 잠깐만요. 아, 네. 어떤 거를 하면 돼요? 보내놓은 게 있나? 그래서 이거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.
어.
저 화이트 화이트 돼가지고.
이 톤이 너무 예쁘다. 그쵸?
거 아니야?
어? 그냥 지났어. 여기다.
됐다. 됐다.
우와.
와.
그러니까요. 핸드폰 새로 사, 해놓, 사, 새로, 새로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지. 와.
아, 너무 웃겨. 어떻게 나를 이렇게 키 크게 찍어주지? 아, 근데 아까 그 사진 내 베스트 파이브 컷에 들어가는 샷인 것 같아.
혹시 디너 이용할 수 있을까요? 네네.
자, 우리
우리 짠 한번 해요.
수빈아, 오늘 오늘 너무 고생했어.
아, 수고했어요, 언니. 어.
아직 조금 더 고생하긴 해야 되지만
응. 마음이 편해요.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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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한 편한 편안히 꿈 날아갈 수 있겠다.
응.
수영장 안 갔다고 이렇게 급발진하네. 네, 수영장. 아, 근데 오늘 오늘 다 잠잘 것 같은데.
왜요?
사진 초이스 하다가.
아니, 보다가 잠들걸요?
아, 나 사실 어제 늦게 자고 다들 늦게 자고. 근데 다들 회식 안 해요. 근데 여기 또 옆에서 너무 좋아하는데. 아, 우리 오늘 또 마켓 가가지고 식당을 갔어. 근데 그것도 미리 예약해야 되잖아. 근데 진짜 사람들이 진짜 부지런한 거야. 와, 칠월 정도로 오월 두 달 전에 들어간다고? 근데